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자, 맛상무가 지금껏 먹었던 생선회 중에서 가장 맛있는 회를 꼽으라면요, 참다랑어, 그리고 북바리, 다금바리, 대방어, 그리고 지난주에 영상 올렸던 바로 민물의 황제 쏘가리 회입니다. 1kg에 17만 원짜리지만 너무 맛있어서 지금도 또 먹고 싶은데요. 야생은 너무 비싸기도 하고 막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양식 쏘가리 회를 꼭 찾아서 리뷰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양식 쏘가리 회 지금 리뷰합니다. 자, 쏘가리 회가 그렇게 맛있으면 양식을 많이 할 텐데 우리나라에 양식장이 거의 없습니다. 몇 군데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경남 산청에 있는 쏘가리 연구소라는 곳인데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쏘가리가 그렇게 키우기가 쉬운 물고기가 아니래요. 1kg에 자연산은 17만 원이잖아요. 이거는 1kg에 5만 원입니다. 회를 떠갖고 보내지는 않으신대요. 왜냐하면 하루가 지나면은 회 단단함과 쫄깃함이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살아있는 생선을 보내는데요. 어떻게 왔을지 되게 궁금합니다. 22년간의 연구 끝에 세계 최초 쏘가리 대량 양식에 성공했다고 돼 있고요. 와, 아, 무거워. 막 힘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어제 보내가지고 오늘 온 거기 때문에. 자, 움직이죠? 지금 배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크다. 오. 자, 이렇게 해서 1.8kg이에요. 이렇게 큰 게 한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 원래 주실 때는 이렇게 큰 거는 좀 없대요. 한 1년여 전에 집단으로 좀 폐사를 했답니다. 죽은 다음에 다시 키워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많이 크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이런 게 한 300g 정도 되거든요. 1kg를 사시면 이런 거 한 3마리나 3마리 반 정도. 처음에 봉투에 왔을 때는 전 죽은 줄 알았어요. 힘이 하나도 없었는데 꺼내놓으니까 힘이 엄청나게 세요. 그리고 살이 상당히 단단합니다. 이걸 손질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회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쓸개즙은 동의보감에도 나온 아주 몸에 좋은 명약이라는데요. 주사기로 해서 쭉 빨아들여서. 회 뜨는 거는 정말 항상 어렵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아요. 300g짜리 쏘가리는 먹을만 하긴 하는데 조금 횟감이 많이 안 나오고요. 자, 큰 거는 꽤 많이 나오죠. 회보다도 매운탕 거리가 한가득이에요. 매운탕 끓이면서 회도 먹어보고 이 쓸개즙은 소주에 살짝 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어우, 단단해. 큰 거 한 마리, 작은 거 세 마리 회를 뜬 거예요. 쓸개 소주를 한 잔만 타겠습니다. 약술이니까 한 잔 해볼게요.
밑에 가라앉아서 잘 쓴맛은 안 느껴지는데 뭐가 좀 알싸한 맛은 느껴집니다. 제가 육식 어종이라서 쏘가리가 맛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사료를 먹여 키운답니다. 이 사료를 길들이는 데만도 한 20년 가까이 걸렸다는데요. 그러면 과연 물고기를 먹여 키운 쏘가리하고 맛이 어떻게 다를지. 오, 단단함이나 쫄깃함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감칠맛도 상당히 있어요. 양식 쏘가리도 자연산하고 못지않게 맛있어요. 감칠맛은 제 느낌에 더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하고 제가 통화를 몇 번 했는데요. 자신이 기른 쏘가리의 맛을 땅 위에 있는 고기 중에서 가장 맛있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거는 저도 좀 인정하는 바예요. 맛은 확실히 있어요. 특히 감칠맛은 좀 더하고요. 단단함도 거의 비슷한데, 이게 흙내라고 하죠. 송어에서 나는 냄새 같은 거, 그런 냄새는 제가 자연산 먹었을 때보다는 약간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촬영 다음날 쏘가리 연구소 소장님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축양이 안 된 쏘가리를 보냈는데 맛이 어떨지 걱정된다고 하셨는데요. 축양이 뭐냐면 몸속에 있는 사료를 빼는 과정, 그래서 한 2, 3일 정도 사료를 끊는 과정인데요. 조개의 해감 같은 그런 과정입니다. 요거 안 됐기 때문에 송어에서 나는 흙내 같은 게 났다고 하거든요. 축양이 잘 된 쏘가리는 전혀 냄새가 나지 않는답니다. 여러분께서 구매하시면 축양이 잘 된 쏘가리로 간다고 이렇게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간장 안 찍고 그냥 먹어볼게요. 감칠맛이 간장의 감칠맛도 좀 있긴 있었구나. 감칠맛이 간장 찍을 때보다는 좀 덜해도 뒷맛이 고소해요. 미원 뿌린 것처럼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정도로 감칠맛이 어우 뒤에 올라와요 이게. 자, 요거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으로 마늘에다 쌈장 참기름. 이 조합이 가장 좋긴 한데 많이 찍으니까 회 단단함만 남고요. 나머지 감칠맛은 사라집니다. 횟감이 좋으면은 양념을 많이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색깔 예쁘죠? 아, 쓰다. 비린내는 전혀 안 나요. 아, 꼬리 쪽으로 갈수록 질길 정도로 단단해요. 질기는 게 아니라 쫄깃쫄깃합니다. 자, 큰 고기 먹어봤어요. 300g짜리 작은 고기도 한번 먹어볼게요. 감칠맛이 똑같을지. 꼬리 쪽 먼저.
큰 고기에 비해서 약간 좀 단단함이 덜한 느낌. 확실히 좀 덜 단단해요. 쏘가리는 좀 큰 걸 먹어야 되겠구나. 회는 좀 큰 걸로, 작은 거는 매운탕으로. 자, 초장 한번 찍어 볼게요. 아우, 초장 맛. <laughs> 자, 그러면 궁금증이 드실 텐데요. 지난번에 먹었던 자연산 쏘가리하고 오늘 양식 쏘가리하고 어떤 게 더 맛있느냐? 제 느낌은 자연산이 조금 더 맛있는 느낌. 1kg에 가격이 17만 원이기도 했고 저보다는 손질을 더 잘했겠죠. 그래서 더 맛있다고 느껴지기도 하지만 둘 다 단단하고 감칠맛은 상당합니다. 양식 사장님께서는 양식이 자연산보다 훨씬 맛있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들으시면 좀 서운해 하시겠지만 제 느낌은 그래요. 그래도 제가 자연산보다는 양식을 추천드리는 거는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양식 쏘가리는 디스토마가 생길 수 있는 환경을 원천 차단하고 그 시험 성적서도 항상 비치를 해둘 정도로 깐깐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매운탕집으로도 판매를 했었는데 이게 자연산으로 둔갑이 되는 경우도 있어서 일반 소비자한테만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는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시고 이 쏘가리 맛이 궁금하시면 전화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자, 광고나 협찬은 절대 아니고요. 한번 맛을 봤으면 하는 생각에 제가 전화번호를 올려놓도록 할게요. 자, 쏘가리 회는 다 먹었고요. 회는 몰라도 매운탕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쏘가리 매운탕 최고입니다. 우선 국물이 진득하고 기름이 많이 우러나고 여기다가 마늘, 쌈장, 고춧가루 밖에 안 넣었어요. 그랬는데도 이렇게 국물이 진하게 우러납니다. 능이버섯은 없으니까 표고버섯을 넣었어요. 참나물, 냉이. 기본 양념만 했는데도 오, 이렇게 맛있지 국물이. 기름기는 많은데 되게 고소해요. 그리고 국물이 입술에 좀 달라붙을 정도로 좀 진득진득합니다. 아, 참나물. 제가 한 마리 통으로 넣은 거. <laughs> 그때는 살이 상당히 부드러웠는데 오늘은 살이 좀 단단해요. 좀 명태살 같아요. 담백하고, 야, 살 맛있다. 뼈가 엄청 단단해. 근데 지금도 부러지지가 않아. 이래서 쏘가리 쏘가리 하는구나. 아, 양식 쏘가리를 회로도 해먹고 매운탕으로도 끓여봤어요. 역시나 맛있는데요. 제 손을 거치니까 약간 좀 평범해지는 느낌은 있습니다. 양식 쏘가리는 아직까지는 큰 게 안 나오기 때문에 회보다는 매운탕으로 드시는 걸 추천하고요. 큰 게 있으면 회로 드셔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맛입니다. 동료들도 제가 얘기 안 하고 몇 점 준 다음에 민물 쏘가리라고 얘기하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해서 민물고기냐고. 그런 맛입니다. 궁금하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양식 쏘가리에 리뷰했어요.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